정책실장님, 따님이 전세 살고 계시죠? 전세금은 누가 모은 겁니까?
딸이 저축을 한 게 있고요. 제가 좀 빌려준 게 있습니다.
일명 이 정부가 얘기하는 갭 투자로 집을 사셨죠?
아닙니다. 갭투자 아닙니다.
자, 잠깐만요.
제가 중도금 다 치러서 한 겁니다.
예산을 확보하고 청년 월세는 하지만 청년 전세가 될 수 있는 이 정부 정책 대출은 거의 다 잘랐습니다.
우리 딸을 거명해서 꼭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없고요. 지금 생애 최초나 청년들을 위한 대출 줄인 거 없습니다. 이전 정부에서 너무나 또 방만하게 운영된 걸 저희가 육이칠 때 정리한 겁니다. 의원님 어떻게 그렇게 가족을 그럼 막 엮어가지고 그렇게 말씀하세요?
가족이 엮는 게 아니라 역지사지로.
제 딸도요.
자, 정리해 주세요. 자, 정책실장도 그렇고 우리 저 김은혜.
제 딸도 그 아니 제 딸이 딸이 전세 그 갭투자 한다고 그런 식으로 말씀하셨잖아요.
자, 저 적당히 하세요.
공직자 아버지 둬가지고 이, 어, 뭐 평생 눈치 보고 살면서 전세 부족해서 그런 딸에게 무슨 갭투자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지금 의원님?
자, 정책실장님, 정책실장, 자, 그만하시죠.
갭투자 때문에 거기 전세 들어가.
김은혜 의원님들. 지금 말씀하시면
의원님 잠깐만요.
하지 말라니까, 하지 말라니까.
정책실장!
가만히 있어봐.
안 되니까, 안 된다니까. 좀 가만히 있어. 좀 대통령실인데.
아니 가만히 있어봐요.
정책실장!
봐봐.
정책실장!